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엠블럼 형태의 로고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엠블럼은 심플하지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로고 형태 중 하나입니다. 먼저 원형 도구 툴로 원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사이즈는 백 밀리미터 정도로 줘볼게요. 색도 색상 피커에서 한번 바꿔줍니다. 색은 원하시는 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만들어둔 원 안에 더 작은 원을 또 만들어줄 건데 작은 원을 새로 생성해도 좋지만 패스 이동 툴을 사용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를 줘볼게요. 이렇게 이 밀리미터 작은 원이 생성되면 바로 색을 바꿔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또 이 밀리미터 작은 원을 하나 더 생성해 볼게요. 그리고 색을 제일 큰 원과 같은 색으로 바꿔줄게요. 패스 이동 툴로 이번에는 조금 더 작은 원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마이너스 십오 밀리미터를 입력해 줍니다. 아까보다 작은 원이 생성되었죠? 이번에도 색을 바로 바꿔줄게요. 저는 흰색으로 바꿔줬습니다. 흰색 작은 원을 클릭한 상태에서 패스 이동 툴을 한 번 더 클릭합니다. 수치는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로 줄게요. 색도 바로 변경해줍니다. 이제 엠블럼의 형태는 다 갖춰졌어요. 글자를 넣어야겠죠? 글자는 여기 흰색 원에다 올려줄 거예요. 흰색 원 클릭 후 패스 이동 툴을 클릭합니다. 흰색 원보다 플러스 이 밀리미터만큼 큰 원을 만들어줄게요. 여기도 구분을 위해 색상은 임의로 바꿔줄게요. 만들어진 보라색 원에 글자를 적어줄 건데요. 텍스트 툴을 길게 클릭하면 이렇게 하단에 새로운 툴들이 보이죠? 저희는 위에서 세 번째 위치에 있는 패스상의 문자 도구를 사용해 줄 거예요. 클릭하시면 커서 모양이 바뀐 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글자를 만들어줄 오브젝트 위에 갖다 대면 패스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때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글자를 입력할 수 있게 바뀌죠? 그러면 원하는 글자를 적어주세요. 저희는 회사명으로 제작했지만 여러분은 원하시는 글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폰트는 배달의 민족 주화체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간을 조금 늘려줄게요. 텍스트 크기도 사십삼 포인트 정도로 키워줄게요. 텍스트를 입력했더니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죠? 이걸 가운데로 돌려보겠습니다. 글자 끝부분에 보면 O 모양으로 얇은 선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O 모양 선 보이시나요? 이걸 클릭하면 글자를 돌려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마우스로 조절을 해줘야 하는데요. 원 안쪽 방향으로 가져가면 안쪽으로 글자가 움직이기 때문에 적절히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해요. 여러 번 해보시면서 조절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에도 텍스트를 하나 넣어줘야겠죠? 아까 텍스트 넣을 때 원을 만들어줬었던 것처럼 아랫줄 텍스트의 기준이 되는 원을 하나 더 생성하겠습니다. 이 주황색 원을 클릭하고 패스 이동 툴을 눌러줄게요. 수치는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를 줍니다.
색상은 역시 구분을 위해 임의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텍스트 툴의 패스상의 문자 도구를 선택 후 분홍색 원에 클릭해줄게요. 이렇게 텍스트 입력창이 뜨면 원하는 문구를 적어줍니다. 저는 마디 스튜디오라고 한글로 써볼게요. 자간을 조금 키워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O 모양 보이시나요? 이 부분을 클릭해 원하는 형태로 끌어와 줍니다. 글씨를 조금 작게 하고 싶어서 삼십팔 포인트로 수정해줬어요. 폰트가 작아져서 같은 방법으로 다시 조금 돌려줬습니다. 만들고 보니까 아랫줄 글자가 위아래 간격이 안 맞죠? 텍스트를 클릭 후 Shift Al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안쪽으로 드래그하면 가운데를 기준점으로 조절이 됩니다. 윗줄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조금 조정해 줄게요. 해보시면서 사이즈를 잘 맞춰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됐죠? 폰트 사이 빈 공간이 조금 심심해 보이니까 간단하게 원을 하나씩 넣어줄게요. 가운데에 맞춰 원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크기는 삼 밀리미터 정도로 해줬어요. 오른쪽 공간으로 끌어와 줄게요. 텍스트들과 원의 색을 바꿔줄게요. 저는 흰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이제 가운데 원만 채워주면 되겠죠? 저는 저희 회사의 심볼인 전구를 넣어 완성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넣어주세요. 전구를 끌어왔더니 보이지가 않죠? 이럴 땐 전구를 Shift Control 대괄호를 눌러 제일 위로 꺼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크기를 조정해 줄게요. 이제 완성입니다. 색상은 자유롭게 변경해 주시면 되는데요. 색상 피커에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너무 튀는 색상보다는 비슷한 계열로 하시면 조화롭겠죠? 이렇게 엠블럼 로고 만들기도 간단하게 가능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어려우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세요.